선거에서 투표를 할 수 있는 나이는 언제인가요? 만 십팔 세입니다. 만 십팔 세입니다. 만 십팔 세입니다. 외국인도 투표를 할 수 있나요? 외국인은 대통령이나 국회의 선거는 참여할 수 없으나 지역 주민의 대표를 뽑는 선거에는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은 대통령이나 국회 선거는 참여할 수 없으나 지역 주민의 대표를 뽑는 선거에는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은 대통령이나 국회의 선거는 참여할 수 없으나 지역 주민의 대표를 뽑는 선거에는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주민 스스로 지역 대표를 뽑는 것을 무슨 제도라고 하나요? 지방자치제도라고 합니다. 지방자치제도라고 합니다. 지방자치제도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최고 통수권자는 누구인가요? 대통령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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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정부의 최고 책임자는 누구입니까? 대통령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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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의 대통령이 머무는 곳은 어디인가요? 청와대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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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의 대통령이 임기 중 사망한다면 누가 대통령 권한 대행을 하나요? 국무총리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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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의 국무총리 아래에 국가의 정책이 잘 집행될 수 있도록 각 행정부를 관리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행정부처 장관입니다. 행정부처 장관입니다. 행정부처 장관입니다. 국가 권력 견제를 위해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가 나누어져 있는데 국가기관인 국회, 법원, 정부는 어디에 해당하나요? 국회는 입법부, 법원은 사법부, 정부는 행정부입니다. 국회는 입법부, 법원은 사법부, 정부는 행정부입니다.
국회는 입법부, 법원은 사법부, 정부는 행정부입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국가 권력을 분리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국가 권력을 어떻게 분리하고 있나요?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로 분리되었습니다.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로 분리되었습니다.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로 분리되었습니다. 한국은 국가 권력 견제를 위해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가 나뉘었는데요. 이를 무슨 제도라고 하나요? 삼권 분립 제도입니다. 삼권 분립 제도입니다. 삼권 분립 제도입니다. 법을 만드는 기관은 어디인가요? 입법부인 국회입니다. 입법부인 국회입니다. 입법부인 국회입니다. 법에 따라 옳고 그름을 따지는 곳은 어디인가요? 사법부인 법원입니다. 사법부인 법원입니다. 사법부인 법원입니다. 법률에 따라 국가를 운영하는 기관은 어디인가요? 행정부인 정부입니다. 행정부인 정부입니다. 행정부인 정부입니다. 범죄를 예방, 진압하고 치안을 유지하는 국가기관은 어디인가요? 대한민국의 경찰청입니다. 대한민국의 경찰청입니다. 대한민국의 경찰청입니다. 국가 간 외교와 관련된 일을 하는 부처는 무엇인가요? 외교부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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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방 및 안보에 관련된 일을 하는 부처는 무엇인가요? 국방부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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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일 그리고 북한과 관련된 일을 하는 부처는 무엇인가요? 통일부입니다. 통일부입니다. 통일부입니다.
공무원 선발, 교육 및 행정기관 조직, 그리고 국민의 안전, 편의와 관련된 일을 하는 부처는 무엇인가요? 행정안전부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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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리 등 고용노동 관련 업무를 하는 부처는 무엇인가요? 고용노동부입니다. 고용노동부입니다. 고용노동부입니다.